잘 지내셨어요? 날이 꽤 쌀쌀하지요? 오늘은 찬바람에 움츠러든 몸과 마음을 사르르 녹여줄 따뜻한 야채스프 레시피를 가지고 왔어요. 막 끓인 따뜻한 야채스프 한 그릇과 톡톡한 통밀빵 한 조각이면 든든하게 한 끼 맛있게 챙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맛과 영양을 고려해 가루들을 배합하고 말린 야채들을 섞어 만들어두면 바쁜 날 아침에도 그만이죠. 스프가루에 물만 부어서 끓여 먹는 오뚜기 야채 스프처럼 물만 부어서 끓여 먹는 홈메이드 야채스프 만들기 시작해 볼게요. 먼저 야채 스프에 들어갈 마른 채소 조각들을 준비해야겠지요. 건조기에 당근을 올려주세요. 지난 주말 대학생 딸아이 친구들을 위한 도시락을 쌌었거든요. 사용하고 남은 당근 조각들이에요. 정말 많죠? 자투리 채소 조각들이 이렇게 있으면 너무 좋아요. 잘 펴담아 주시고요. 채 썬 양파 잘 펴서 담아주세요. 파도 잘게 썰어서 골고루 펴담아 주시고요. 육십 도에 일곱 시간 맞추어 두세요. 다음날 아침이에요. 와, 너무 잘 말랐어요. 야채 스프의 꽃이 될 마른 채소들이에요. 이대로 사용하기에는 조금 크지요? 푸드 프로세서나 믹서를 사용해서 작은 조각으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파도 살짝 갈아서 작게 자르고 당근도 조각으로 잘라주고요. 양파도 작은 조각으로 잘라주세요. 자, 야채 조각들이 준비가 되었으니 이제 야채 스프를 만들어 볼까요? 오뚜기 야채 스프 팔십 그램짜리 한 팩이 사, 오인분 분량이더라고요. 홈메이드 야채 스프 팔십 그램짜리 오 인분을 먼저 만들어 볼게요. 계량 스푼을 이용해서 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무표백 밀가루는 넉넉하게 담은 두 큰술 이십 그램을 넣고요.
옥수수 가루는 넉넉하게 담아 세 큰술 삼십 그램 넣고요. 건강한 지방과 크리미한 맛을 더해줄 캐슈가루는 한 큰술 반 십오 그램을 넣어주세요. 비타민 B군과 치즈한 향을 위해서 nutritional yeast는 한 작은술 이 그램을 넣고요. 감칠맛이 필요하잖아요. 버섯가루 두 작은술 이 그램을 넣고요. 소금은 삼분의 이 작은술 정도 사 그램을 넣어주세요. 가루들 계량은 다 되었고요. 여기에 준비해 두었던 마른 채소 조각들을 넣어주는 거예요. 양파칩은 크게 한 큰술 오 그램 넣고요. 당근칩은 조금 작게 반 큰술 정도 이 그램을 넣어주고요. 파는 너무 가벼워서 계량이 잘 안 되지만 한 큰술 정도를 넣어주세요. 자, 계량이 끝났어요. 야채 스프 분말 팔십 그램에 물 팔백 밀리리터를 넣어가며 잘 풀어주세요. 센 불에 올려서 끓이기 시작해요. 바닥에 눕지 않도록 가끔씩 저어주면서 끓여주세요. 센 불에서 사 분 정도 끓이니 보글보글 끓어오르네요. 스프가 끓어오르면 불을 약불로 줄이고 삼 분간 저어주면서 뜸들이듯 끓여주세요. 자, 다 되었어요. 그릇에 담아볼게요. 오 인분이라고 만들었는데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따뜻한 마른 채소들의 향이 너무너무 좋아요. 후추 톡톡 뿌려서 잘 저어주고 한 숟가락 떠보니 당근 조각, 양파 조각, 파 조각들이 꽤 많아요. 야채 잘 안 먹는 아이들에게도 좋을 것 같아요. 호호 불어서 먹으면 음, 정말 맛있어요. 통밀빵 잘라서 찍어 먹어도 너무 부드럽고 촉촉하고 맛있죠. 홈메이드 야채 스프 오 인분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마른 채소와 가루들이니까 미리 만들어 두고 먹어도 좋을 것 같아요. 이십 인분을 만들어 두려고 해요. 넓은 그릇에 밀가루 팔십 그램, 옥수수 가루 톡톡톡 백이십 그램, 캐슈가루 육십 그램, nutritional yeast 팔 그램, 표고버섯 가루 팔 그램, 소금 십육 그램을 넣고 잘 섞어주세요. 푸드 프로세서나 믹서에 휘리릭 블렌딩 해 주어도 좋겠지만 손으로 핸드 블렌더로 수동으로 블렌딩 해 주어도 좋아요. 가루들이 골고루 섞이도록 최대한 잘 섞어주세요. 자, 가루들 잘 섞어주었으면 양파칩과 당근칩, 마른 파 조각을 넣고 한 번 더 골고루 잘 섞어주세요. 적당한 용기에 담아두고 오 인분 야채 스프가 필요할 때마다 가루 팔십 그램에 물 팔백 밀리리터를 넣고 끓여서 먹는 거예요. 너무 간단하고 좋을 것 같지요? 따뜻한 홈메이드 야채 스프 휘리릭 끓여 먹을 수 있도록 준비해 두었다가 물만 부어서 보글보글 끓여내면 아이들도 어른들도 모두에게 행복하고 맛있는 시간이 되리라 생각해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괜찮으시다면 알람 설정도 부탁드려요. 오늘도 감사합니다.